안녕하세요. 네, uhaktree 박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 테디베어인가요? 이 조지안 컬리지라고 캐나다 베리에 있어요. 조지안 컬리지의 캐나다 직원이 저희 방문하시면서 이렇게 선물로 갖고 오셨는데 너무 예쁘죠? 음, 캐나다는 진짜 자연이 아름답고 이렇게 자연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는 어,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요즘에 캐나다 이제 날씨도 덥고 하니까 어, 정말 캐나다 너무 가고 싶어요. 진짜 캐나다 너무 그립고 여름이 너무 좋고 캐나다 겨울도 너무 좋고 캐나다는 사 년 사계절이 굉장히 뚜렷하게 아름다운 도시인데요. 캐나다 공무원분들이 가실 때 어, 문의를 요즘에 되게 많이 주세요. 공무원분들이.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은 분들을 공무원분들을 유학을 준비해 드리는데 그 공무원분들 중에서 기억에 남는 첫 번째 제일 많이 가시는 공무원, 이제 물론 제일 많이 가시는지 그건 제가 모르지만 저희 uhaktree에서 가장 많은 어, 그 공무원분들의 첫 번째 직업은 경찰관이었어요. 경찰관 분들이 의외로 정말 많이 가시더라고요. 처음 제가 한 십 년 전이었나 처음에 경찰관 서류를 유학 이제 상담을 하고 그분의 비자를 처리를 해드리는데 경찰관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실 지나가다가 경, 운전하고 가다가 경찰차만 봐도 그냥 제 증거 없는데 그냥 놀랄 때 있잖아요. 저도 유학 준비를 이제 해드리는데 직업이 경찰관이시니까 더 제가 아, 실수하면 안 되는데 긴장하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캐나다 경찰관들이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어, 저 요- 공무원 유학휴직 가요 이러면서 이렇게 문의 주고 하셨는데 요즘엔 정말 많아졌어요. 경찰관분들이. 제가 지난주에도 여자 경찰관 두 분인데 친구분들 가시는 분들을 유학을 준비를 도와드렸거든요. 그분들 이제 어학연수 휴직이라고 해서 도와드렸어요. 그럼 공무원유학 휴직이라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 우리나라 공무원분들은 일정 기간 해외를 간다 그러면은 어학연수의 목적이던 유학의 목적이던 나라에서 일정 기간 휴직을 허가해 주시는 거예요. 일반 분들은 직장을 그만두고 가잖아요. 근데 공무원분들은 캐나다 가서 공부를 하고 오시면 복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되게 정말 좀 부럽더라고요. 저, 저처럼 이렇게 오래 쉬지 못하는 분들은 아, 진짜 직장을 그만두고 가면 되게 부담되는데 공부를 하고 올 수 있다는, 내가 리턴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 공무원분들을 이제 많이 문의가 있다 보니까 공무원분들 어떤 직업들이 가장 많냐면 어 제가, 제가 이제 다루었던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경찰관, 군인, 또 지방 공무원, 행정관, 또 특이한 직업은 공, 그 교도관 분도 계셨어요. 한번 교도관을 보내드리니까 계속 교도관이 소개로 이렇게 연락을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간호공무원도 굉장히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간호사인데 간호공무원이 있나 봐요. 간호공무원, 또 교사분들, 어, 예, 학교 선생님들, 교사, 또 학교에서 일하는 행정직 직원, 어, 이렇게 정말 이렇게 다양한 기관의 공무원분들이 계세요. 국회 사무관도 있고 외교관도 계셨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이제 캐나다로 가시게 됐을 때 서류를 진짜 꼼꼼히 해드려야 되고 그 날짜에 맞춰서 저희가 실수하지 않도록 모든 서류들을 다 꼼꼼히 해드려야 되는 게 조금 힘들고 좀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어, 공무원분들을 준비를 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사례가 음, 어, 엄마가 가시는 경우였어요. 그분은 이제 군인이셨는데 비자를 신청을 할 때 총기를 사용한 적, 총기를 사용한 적이 있느냐, 뭐 군인이나 뭐 이렇게 어, 그런 직업이냐, 이렇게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 군인이니까 총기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yes라고 표시를 했죠. 그냥 비자가 그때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사태 때였는데 비자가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제가 한 달이면 나온다고 본다면 그분은 비자가 삼 개월이 걸렸어요. 근데 그분이 또 군인이고 마음이 급하고 굉장히 적극적이다 보니까 당연히 비자가 나올 거라 생각하시고 집을 덜컥 예약, 집을 월세를 잡아놓으신 거예요. 아이들하고 데리고 가려고. 그분이 월세가 나가는 상황에서 비자는 늦게 나오고 또 캐나다 이민국에서 이분의 신분을 증명하는 추가 전서를 계속 요청을 하셨어요. 뭐 예를 들어서 군인이지만 어떤 부서에서 일하고 직급이 뭐고 이런 걸 요청을 하시는데 이분이 하시는 일은 나라 보안법상 또 그걸 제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본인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다행히 정말 비자를 받-, 잘 받아서 나가셨고요. 음, 공무원분들은 이제 가실 때 한 육 개월 전 정도 전에 미리 준비를 하시라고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공무원 유학 휴직을 가기 위해서는 사설 어학원이나 이제 개인이 하는 어학원은 안 되고 나라에서 인가된 college나 university를 가셔야 돼요. 그리고, 어, 유학 계획서, 학업 계획서, 유학 휴직의 사유를 이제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 법무부, 법무부에서 일하는 직원을 일반 행정직을 유학 휴직을 보내드린 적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유학 계획서를 써야 되는 거죠. 저, 제가 이렇게 얼핏 봤더니만, 음, 그 생-, 행정실에서 일을 하시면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오고 하다 보니까 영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영어를 공부를 캐나다에서 하고 오면 내가 업무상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공무원분들은 이 서류를 아포스티유라 그래서 공증을 하기도 하고 또 학업계획서도 제출해야 되고 또 현지에서 공부하는 동안, 어, 제가 듣기로는 급여의 일정 부분이 나오신다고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시면 안 되잖아요. 공무원분들이 가셨는데 자기 개발 때문에 가셨는데 공부를 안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나라에서 인사과에서 정말 이분이 계속 공부를 하고 계신지를 매 학기 서류를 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지원이 잘 되는 그런 경험이 많이 있는 대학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또 이제 어, 유학휴직을 일 년을 내고 갔다가 현지에서 연장을 하는 게 가능할 수도 있지만 부서에 따라서 연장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뭐 사 년 허가서 또는 삼 년 허가서 이렇게 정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얼마 전에는 사서 국회, 국회에서 일하는 공무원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은 이제 어학연수 일 년만 가신다 그래서 저희가 대학교 내 어학과정을 추천을 해드렸었고, 이 서류들이 정말 날짜가 공무원분들은 특이한 게 예를 들어서, 어, 삼월 일일 날 유학을 가세요. 그럼 우리 일반 분들은 한 한 달 전에 나가셔도 되는데 공무원분들은 중요한 게 그 날짜에서 그 전날 꼭 나가셔서 그 다음날부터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라 세금으로 나가시는 어떤 기회를 버는 거기 때문에 캐나다에 가서 그냥, 어, 놀거나 생활을 보내는 그거는 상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시간 일정을 잡아서 공무원 유학 휴직을 가고 계시고, 어, 저희 uhaktree에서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가시는 공무원 유학 휴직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가족이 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공무원분들은 유학 휴직 종류 중에, 휴직의 종류 중에 배우자가 해외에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럼 제가 공무원이에요. 그럼 제 공무원이 아니에요. 일반인인데 남편이 공무원인데 휴직을, 유학을 가시면 제가 휴직을 할 수가 있어요. 거꾸로 제가 공무원인데 남편이, 어, 일반 어학연수를 가잖아요. 그러면, 어, 아내인 저는 남편이 가기 때문에 공무원이지만 공무원 유학 휴직을 쓰지 않고 배우자 휴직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무원들 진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유학휴직 중, 유학휴직 들어보셨잖아요. 그거 외에 또 육아휴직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육아휴직도 쓸 수 있고요. 유학휴직도 쓸 수 있고요. 또 제가 듣기로는 자율연수 휴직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무원분들은 이 휴직 제도를 이용을 해서 좀 길게 계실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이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 육아휴직을 쓴다 그러면 육아휴직을 써서 해외에 가서 아이를 키우면서 쉴 수가 있고, 그 이후에는 또 유학휴직을 또 있을 수가 있고, 또 연결해서 또 잘하면 배우자의 휴직 신분으로 또 쓸 수가 있고, 저는 이렇게 해서 소방관, 예, 소방관인데 거의 십 년 이상을 캐나다에 계셨던 분도 봤어요. 그분은 아이를 거기서 또 낳으셨더라고요. 셋째까지 낳으셔서 아이들 이렇게 붙여서 육아휴직을 계속 쓰셔가지고 유학휴직에 배우자 휴직까지 하셔서 거의 십 년 이상을 캐나다에서 살면서 캐나다에서 또 집도 사서 이렇게 사신 분을 저는 실제로 뵀어요. 너무 와 진짜 좀 부럽기도 하지만 이 공무원 유학 휴직이 일반인들 보기에는 어, 너무 좀 부럽다 하면서 너무 좀 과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되게 사실 그 올해 이십 년 이렇게 근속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혜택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공무원 유학 휴직은 지금 준비하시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가서 어학연수를 하고 그 다음에 대학교에서 이 년에서 삼 년 공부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거든요. 저는 공무원분들 가실 때 가능하면 뭐 일 년 어학연수휴직이나 이번에 이 년 어학연수휴직을 가신 분도 있거든요. 휴직을 가셨다고 해서 연장을 하시는 것보다는 공부 좀 가능한 이제 그 인사과하고 상의를 하셔서 길게 받아 가셨다가 현지에서 사-, 사정이 여의치 못하면 좀 짧게 공부하고 오시는 것도 가능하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어, 가능한 처음에 길게 유학휴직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이제 가족이 가는 경우에는 공무원이 공부를 하잖아요. 본인이 공부를 하시면 배우자는 취업비자가 나오고요. 공무원분들은 캐나다에서 일을 할 수 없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게 문제가 되신다고 들었기 때문에 본인이 일단 공부에만 전념을 하셔야 되고, 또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취업비자가 나오고요. 저희가 그것도 도와드리고, 또 자녀분들이 초중고 자녀분들이 계신 분들은 자녀분들의 학비를, 어, 캐나다 교육청에서 면제를 해주는 혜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도 이제 집에서 여기 예를 들어서 뭐, 어, 저희가 강남역이니까 강남역에 사무실이 있어서 강남역에 집이 있다. 그러면 서초구에서 가까운 학교에 아이들을 배정을 해주잖아요. 집에서요. 캐나다도 똑같이 집 거주지 계약서가 있으면 집에서 가까운 데에, 어, 아이 학교 배정을 해줍니다. 음, 지금 공무원 유학휴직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아무래도 저희처럼 이제 많은 직업들을 다뤄보고 그 직업분들이 어떻게 유학계획서를 쓰셨는지, 또 교사분들은 어떻게 유학휴직을 하시는지 각 교육청에 따라서 저희가 했던 사례가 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제 서류를 준비하시거나 준비하시면서 여러 가지 어드바이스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공무원분들이 참 많이 나가시는 것 같아요. 교사분들도 많이 나가시고, 엄마들이 육아휴직과 자유연수휴직이나 또 유학휴직을 합해서, 어떤 교육청은 본인이 학부 전공이면 이걸 업그레이드된 또 대학원 전공으로 가셔야 된다, 교육학 대학원 이런 분도 있고, 각 인사과마다 조금 조금 차이는 있지만 전체적인 틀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유학휴직이나 공무원 유학휴직 문의를 하시는 분들은 저희 uhaktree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공항 픽업, 또 숙박, 또 본인이 원하는 기간만큼 또 코스를 customize를 해서 본인한테 맞게 잘 세팅을 해서 저희가 학교 프로그램도 짜드리고, 또 학교 외에 어떤 방학을 어떻게 활용하는 방법이라던가 내가 정해진 예산으로 좀 가능한 길게 있는 방법, 이런 노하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도와드릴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공무원들은 이제 어디를 가장 많이 가시냐면 음, 자기 성향인 것 같아요. 좀 자연적인 게 좋고 그러신 분들은 중소도시에 있는 공립 칼리지를 많이 가시고요. 또 본인이 이제 대도시를 좀 선호하신다 그러면 대도시는 university 대학부서이라던가 이렇게 많이 가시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 uhaktree 조지안 컬리지도 또 많이 가시고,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uhaktree 연락 주시면 공무원 유학 휴직에 대해서 자세하게, 저희는 또 캐나다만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공무원 유학 휴직에 대해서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캐나다 대학들과 어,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대학원 과정을 제외하고는 어학연수 휴직이랑 이제 칼리지라던가 이런 일반, 일반 학위 휴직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업료 따로 받지 않고 진행하고 있고요. 어, 어학연수 플러스 대학교 칼리지 이 년 해서 삼 년 유학 휴직 이렇게 또 가장 많이 가세요. 경찰관은 뭐 경찰학과를 간다거나 아니면 간호사분들은 간호학과를 간다거나 아니면 보건계열 학과로 간다거나 또 교사분들은 청소년에 관련된 학과로 간다거나 이렇게 매칭을 해서 본인이 유학을 캐나다에서 하는 그 계획이 한국에서 오셨을 때 복직하셨을 때 실무에서 도움이 된다는 거를 증명을 하면은 충분히 이제 어필이 돼서 승인이 되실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정말 가세요. 자기 개발을 위해서. 그래서 어, 캐나다, 저는 캐나다가 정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얼마 전에도 동남아 쪽 가신다고 연락 오신 분이 있는데 왜 동남아를 가세요? 그랬어요. 여행 그냥 평소 갈 수 있는데 이번에 정말 평생 길게 일 년 한 번 간다고 하면 캐나다에 있으면서 미국 여행도 할 수 있죠. 또 캐나다에서 또 유럽 여행도 할 수 있죠. 가깝다 보니까 지리적으로. 저는 캐나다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 잘 보내시고 내년 한 이, 삼월에 캐나다 가시려는 분들, 공무원 유학 준비하시려는 분들 유학 휴직 연락 많이 주세요. 그리고 아, 제일 궁금한 거, 경비는 일 년에 학비는 학교마다 좀 다르지만 제가 봤을 때 한 제일 저렴한 천만 원, 일 년에 천만 원에서 아, 천오백만 원 또는 천팔백만 원 선에서 보통 국립 칼리지를 가시면 공부가 가능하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생활비는 월 한, 혼자 가면 한 백만 원, 그리고 가족이 가면 월세 한 이백만 원 정도에서 한 삼백만 원 사이 정도로 방 두 개, 사 인 가족 월세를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전반적인 걸 저희가 디테일 알려드리니까요. 저희 uhaktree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